50대까지 이런 몸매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춤도 좀 추시고 좀 벗어도
아, 예. 너무 출연한데
아, 네네.
이렇게 하면서 악수한번 하네. 인생의 선배로서 조언을 좀 해주게 되네.
아, 그런가요? 어, 그래.
나 끝나면 저 잘 나가거든요.
어,
뭐야 이거?
확인을. 대범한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외로움에 굶주려 있는 우리 친형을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를 소개해 줄 겁니다. 근데 그 여자분이 53세 동안녀예요. 그래서 나이를 30대로 한번 속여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30대로 속을 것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오늘의 주인공 53세 동안녀 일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누가 봐도 일단 53세는 아니에요. 충분히 30대로 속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현실적으로 속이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39세로 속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39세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해요?
네.
자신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또 몸매 관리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네, 지금 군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영이 굉장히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그런 분일 것 같아요.
네. 반하면 안 되는데 걱정이네요.
네, 바람은 큰일 나는데. 자, 지금부터 우리 진영 속이기 몰카 시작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카페에 왔습니다. 사실 우리 친형한테는 리얼 소개팅 콘텐츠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카메라로 그냥 대놓고 찍는 거야. 나이만 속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신 있으신가요?
아, 근데 사실 소개팅이 100만 년 만이라.
100만요. 와, 그러면은 살짝 설레실 수도 있겠네.
아, 굉장히.
네, 지금부터는 이제 말을 놔야 될 것 같아요. method 연기를 위해서.
네, 오빠.
진호가, 알았지?
네, 오빠.
말을 놓고. 그리고 우리 이제 말을 놓기로 했으니까 우리 진옥이가 아까 저기 화면에는 안 당겼는데 일단 허리 라인이.
X small입니다. 네. 이게 50대까지 이런 몸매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춤도 좀 추시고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완벽한 바디 라인으로 꼬셔보겠습니다. <laughs> 파이팅!
우리 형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수줍어하고 있는데, 그리고 소개팅을 해야 되는데 우리 형이 갑자기 제가 소개팅을 제안한 줄 모르고 머리를 지금 빡빡 깎고 와가지고
예, 향수까지 뿌렸는데 머리를 깎았어, 머리를. 빡빡 정도는 아니고 이거.
짧게 깎았네. 약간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눈썹도 그렸다.
아, 눈썹도 그리고. 야, 잘 돼야 되는데. 어쨌든 뭐 리얼 소개팅 컨텐츠니까.
야, 이게 근데 솔직히 내가 유튜브 안 하면 안 한다고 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뭐 같이 이렇게 해서 또 잘 되면 진짜로 만나고, 그러니까 진짜로 해준다니까 내가 하는 거니까.
아니 잘 되면은 진짜로 사귀면 되는 거고. 근데 리얼, 그치, 리얼 컨텐츠니까.
뭐 사실 내가 엄청 바쁜데 온 거가 알지? 내
자, 지금부터 리얼 소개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메라만 있다 뿐이지 사실 실제 소개팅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이 서로 마음에 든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개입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한 10분 정도 드릴 테니까 서로 이제 알아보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 형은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뭐 눈이 하트가 돼 있어. 엄청 우리 진옥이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아니, 뭐 오늘 참 아쉽네요. 늦게까지 같이 있고 싶지만 일이 있어가지고.
아, 오늘 뭐 일이 있나 봐요. 예.
아, 참.
아,
아니 오늘 그래서 내가 좀 애매하다 그랬거든.
야, 이 정도로 마음에 들어 할 줄 몰랐는데. 어쨌든 나이는 알고 계시죠? 39세입니다.
난 동생으로만 알고 그냥 온 거거든.
예. 예.
39세. 아, 관리를 잘하셨네.
39세면 우리 형하고는 6살 차이. 예. 6살 차이. 지금 39.
나 관리 잘한 것 같은데?
39인데 관리를 잘했다고? 39으로 딱 보이는데.
35세 정도로
35세로 보인다고? 야, 진옥이 성공했네.
이렇게 보이는데? 피부도 괜찮고.
우리 진옥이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10분의 시간 드릴 테니까 두 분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빠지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저 옷 좀 벗어도
아, 예. 나도 그러면은 요거 자꾸만 내리지 마, 나는. 벗으면 추울 것 같아가지고. 우와. 아이씨. 나도 모르게 죄송합니다. 아, 근데, 아, 예, 그러니까. 추우실 것 같은데 벗으면 괜찮아요?
아, 예, 괜찮아요.
아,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이게 좀 되게 쑥스럽더라고, 이런 거 하는 게. 최근 몇 년간 일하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뭐 이렇게 만나고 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그냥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뭐 어쨌든 뭐 여러 가지의 목적으로 이걸 뭐 하고는 있는데, 뭐 진짜로 이렇게 뭐 기회가 잘 돼서 좋은 어떤 인연으로 이어지면 좋을 것 같고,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색다른 느낌으로 지금 앉아 있습니다.
지금 어떤 일 하셔요?
이제 여행업을 하는데요. 이게 코로나에 지금 가장 힘든, 어찌 보면.
어, 그렇겠네요.
그래서 사실 일이 없으면 거의 집에만 있어요, 저는 요즘에는. 거의 1년, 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노래하는 직업이라,
저는 근데 사실 자세하게 못 들어가지고.
공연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네요.
공연 쪽도 힘들지. 악수라도 한번.
아, 네네.
네. 이렇게 하면서 악수 한번 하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아까 제가 성함 잠깐 듣긴 했는데, 제가, 성함 잠깐 듣기는 진옥 씨.
네, 참진구스로. 네.
와, 39인데 되게 관리를 잘하신 것 같아요. 피부도 좋고.
40이 너무, 저도 이제 39이니까, 40 될 때 또 기분이 또 그럴 것 같아요.
아, 이제, 아, 맞네.
예.
딱 그 숫자가 바뀌면 그때 느낌이 되게 이상하거든요. 그게 한 1년 뒤에, 야, 그 참 이게 선배로서, 인생의 선배로서 조언을 좀 해주게 되네.
아, 그런가요? 아, 그래요?
이게 <clears throat> 되게 묘하더라고요.
아, 기분이?
딱 40이 됐을 때. 사실 제가 조금 더 살았기 때문에 얘기 드리는 건데, 이게 40을 넘으면 약간 이게 귀찮아짐이 오는 거야, 사람이.
아,
제가 지금 좀 그렇거든요. 이게 나이를 먹으니까.
그러면 말 편하게 하세요.
아, 초면인데 또 이렇게
<laughs> 네, 말 놓으세요. 오빠인데 뭐.
39이니까 뭐 편하게 얘기할게.
네.
진옥이?
예. 그래야 또 친해지니까.
그래 뭐 아직까지 30대니까 얼마나 좋아, 얼마나.
<laughs> 뭐 이제 39이면 뭐 30대라고 하기에.
아, 부럽다. 30대 때는 아직까지 쇠를 씹어 먹어도 소화, 아, 이건 너무 나갔구나. 30대도 힘들지 사실.
아, 맞아요.
담배 안 피고.
네.
담배 안 피는 거 좀 좋은 거 아닌가?
좋은 거죠.
술은 혹시 뭐 술, 아, 노래하니까 아예 안 먹는구나.
저는 노래를 해서, 네, 제가 또 클래식 하니까.
아예 술은 아예 그러면?
저 술 되게 잘 먹는데 안 먹는 거예요.
아, 잘 먹어.
네.
뭐 와인 막 이런 거 먹을 느낌이다. 약간 이 이미지 와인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다리 꼬고 안녕하세요 막 이런 느낌.
와인 먹으면 잘 취, <laughs> 아, 와인 스타일처럼 보여요?
약간 좀 고급, 뭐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약간 이미지가 약간 좀.
아니요. 먹으면 소주 먹죠. 네.
아, 소주. 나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잘 먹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싫어하지도 않고 그 술자리 이런 건 좋아하는데 이제 적당하게 이제 이렇게 뭐랄까 자제한다 그래야 되나?
노래하는 사람은. 네.
어느 딱 왜냐하면 20대 초반에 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막 선배들이 막 <clears throat> 강제로 막 먹인 것 때문에.
아,
벌써 10분 됐나?
한참 얘기를 하고 계신데, 네, 10분이 훨씬 넘었습니다.
오, 시간 한 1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밖에서 망설이고 있다가,
야, 시간 빨리 가네. 정다운 얘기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자, 누가 봐도 우리 형은 이제 좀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고, 이제 진욱이의 마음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네, 진욱이가 우리 형이 마음에 들면 명함을 주고,
아,
아, 눈을 이렇게 가리고 있어.
네, 마음에 안 들면 빨리 미팅 가라고 택시비를 주는 걸로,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뭐 그렇게 가리고 떨릴 수 있으니까,
아, 진짜? 이걸로? 아, 이거 좀 떨린다, 진짜.
눈을 가리고 올려주시고.
아, 긴장된다!
자, 과연 어떤 걸 올려줄지. 자,
코로나 끝나면 저 잘 나가거든요.
어, 그래요?
네. 이렇게 있으면 되나, 지금?
지금 크기가 작은 거 보니까,
어? 어? 야, 이런 거 진짜, 와, 진짜 떨리네.
크기가 작아, 크기가 작아, 크기가 작아, 크기가 작아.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명함이다, 명함. 어?
오, 크기가 작아, 크기가 작아.
어? 명함이다! <laughs> 잠깐만. 명함이다, 명함!
네, 지금 확인을, 네, 좀
뭐야, 이거? 주민등? 어?
명함보다 더 확실한 신분증을, 네, 드렸는데,
다른 사람, 뭐야, 이거? 숫자가 뭐 이상한데, 이거? 나보다 엄청 많으신데?
뭐 진호가 하면서 막 뭐 인생의 선배로서 뭐 극단 멘트를 하던데,
이게 인생의 선배로서 조언을 좀 해주기나, 이거.
아, 그런가요? 아, 그러니까 웃겨가지고선, 아, 뭘 그렇게 8년.
아니 무슨 8년 누나인데 지금 누나한테 말이야. <laughs> 아이고 뭐, 야,
이거가 이렇게 된 건가?
아니 뭐 내가 진짜로 소개팅을 해줄 리가 없어. 애들이 24, 자녀가 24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인생의 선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뭘 가르치려고 그러고 말이야 지금.
마흔에 대해서 가르치려고 한 거네. 그러면 이거는 진짜 그게 아닌 거네.
몰카 당한 거지.
아, 우리 성공한 거야, 우리 지금? 어?
아니 우리 형이 진짜 멍청한 게 3년 전에 요런 비슷한 컨텐츠를 찍어서
아니 그래서 내가 물어봤다 이거 혹시 뭐 또 이상한 거 찍는 거 아니냐고. 아, 난 눈썹까지 그리고 왔는데. 진짜 향수 뿌리고 향수 오랜만에 향수까지 뿌렸는데.
신분증을 받았을 때. 자, 오늘 우리 형 소개팅 몰카 성공! 우리 정진옥 누님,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뻔뻔한 클래식 단장 소프라노 정진옥입니다.
아, 소프라노 정진옥. 아, 멋있다. 네. 자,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네.
유튜브 채널은 진호가 놀자요. 제가 정진옥인데 거기 오시면 제가 놀아드립니다.
네.
진호가 놀자고요.
네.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저도 구독자입니다.
와.
좋은 영상들이 많아요. 좋은 음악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들어보시면은 정말 반하실 거예요. 네, 그리고 신곡이 나오셨더라고.
아, 네네. 제가 이제 제 곡을 음원을 냈어요.
네. 네.
그래서 추억이 내리는 거리에서 하고 좋아 좋아 네가 좋아 좋아 좋아라는 곡 하고 이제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라는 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이 노래. 네. 네.
네. 음원 사이트에서 좀 다운도 받으시고 좀 응원해 주십시오.
네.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면서 오늘 몰카 대성공과 함께 여러분들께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